물 왔다 갔다 해야 되고 교전. 물 교전. 저희 탱 라인 앞으로 여기 물 넘어오는데 시간 그 오래오래 걸리잖아요. 여기서 대기. TFD 어디? 전체 앞으로 하나 둘 셋 go!
Go!
TFD 나오라고 그래. Go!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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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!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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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!
어시.
제이도 go!
아, 제이도.
카우렌 칠판, 카우렌
들어간 애들 잡아요. CHN!
카우렌
저 CHN 잡어! Cancel 잡어! Cancel! 못하게! 그렇지! 울프 파티 잡어! 블랙투스 안으로 들어가 잡어! 잡어! 따라가서 잡아! 따라가서! 따라가! 얘네를 못 따라가게! 따라가서 잡어! Cancel 못하게!
걸어줘, stun 걸어줘.
55분 남았어요!
어시, 어시.
Stun만 걸어! 계속!
Sleep 걸어, sleep 걸어.
아, 카우렌
계속 교전! 계속 교전! 블랙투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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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으로 들어가요! 안으로 들어가! 가인캐리 죽었어?
어시.
계속 블랙투! 블랙투!
카오리.
안으로 들어가! 자, 밖으로 나와요. 각인 취해서 안 됐죠?
폭주 찍고 이동.
카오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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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카오렌!
어시.
CNN, CNN! 각인시 계속. 오케이, 다시 시작 각인하면 돼. 시간 있어. 다들 앞으로 나와!
여기 가모요.
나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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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밖으로 나와!
가모,
밖으로 나와서 잡으면 돼. 시간 돼. 밖으로 나와! 나와! 나오라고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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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뉴만 안 죽으면 돼! 뉴만 안 죽으면 돼. 나와! 나와서 얘들 다 잡어!
잠시만, 저 끌려갔어요.
뉴만 안 죽으면 돼. 지면시 56분 각인 시간 돼. 다 잡어, 다 잡으라고. 다 잡어, 다 잡어, 다 잡어. 이거 다 잡으면 돼. 형들 당황하지 마, 당황하지 마. 다 잡어, 다 잡고 밀고 나가면 돼. 자,
가무, 엘토미.
다 나와. 각인 때 울프 파티 들어가.
어시.
티어 파티 나와. 나머지 다 나와. 각인 파티 그 안에 있고, 가나 파티도 안에 있고.
들어가요. 우리 파티 안으로.
밑에 또 있다. 플로키, 플로키.
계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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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 밖에 잡어.
어시, 어시.
밖에 잡으면 돼.
안에 있어, 안에 많아, 안에.
각인 취소 안 됐지?
취소.
다시, 아니, 부활 되잖아. 진지 없어?
못 잡을게요.
부활해! 티어 파티 각인 못해요. 아, 부활하면 되잖아. 부활 돼, 안 돼? 아, 왜 그래?
확인해. 확인했어, 확인했어.
각인해! 장난해?
저기 2층.
2층에 에이토미.
어.
2층 잡아요. 아니, 충분히 각인도 한다니까.
찍고 이동. 밖으로 나오세요.
여 하나, 여 하나. 부활, 부활, 부활.
위쪽, 부활!
폭주 찍고
사일런트, 위쪽, 위쪽!
사일런트.
사일런트 die.
부활, 부활.
각인 3분 남았어요, 3분. 자, 밖으로 나와요. 아니, 죽었으면 부활했으면 됐잖아. 왜 이렇게 당황을 해? 꾼이 부활해줘.